통해서 또 할지 아니면은 그냥 다른 걸 할지, 아무튼 간에 계속해서 가도록 하죠. 여기서는 전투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가디언한테 공격을 하면은 아바타가 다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쓰느냐, 블랙게이트의 파편 아마겟돈 마법을 써야 되거든요. 파편 3개를 모아야 됩니다. 파편 3개를 모아주고 이 원 안에 들어가서 하나를 내려주면 각각의 기둥들을 보여주죠. 그리고 그 기둥들에는 아바타의 동료들이 있습니다. 네, 문장들을 둘러놓는군요. 보통 문장이 아니죠. 정화된 문장들을 그 각 기둥 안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각각 자기가 담당하는 그 상징의 그 미덕의 문장들을 놓고 있는 거죠. 그리고 기둥이 뭔가가 작동이 되는군요.
Right now, even as we speak, your columns are being cleansed. They're being turned so they nurture the virtues rather than corrupt them.
That means nothing. Your friends are too late. This is all too late. It is impossible to defeat me now.
공격을 해오지만 반격할 필요 없이 이거 하나 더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달과 달이 비껴나가죠. 원래는 이걸 충돌시켜서 그 충격으로 이 브리타니아의 달을 떨어뜨려서 모든
Too late, you say? The moons didn't collide.
생명이 이 세계를, 모든 생명과 이 세계를 멸망시킨 게 가디언의 계획이었지만
Their orbits are no longer decaying. Face it, Guardian. Everything that you set in motion, we have reversed.
막았네요.
No! That's impossible. Your friends have only temporarily forestalled their fate. Once you are mine, my power will be limitless, and I will destroy this world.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더 올려놓으면
Magus, speak the magic words of Armageddon.
네, 아마겟돈 마법 주창하라 그러네요. 이제 엔딩입니다. 발로나님 수고하셨네요. 바스칼 안마니 인 코프홀 팀.
이런 세상에. 이런 충격적인 엔딩은 또 처음이네요. 세상에 사운드가 밀리다니. 와, 이런 말도 안 되는. 아무래도 이거는 진짜로 내일 따로 또 엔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루트로, 아니 엔딩 자체는 똑같지만 그대로 터핑섬에서 그냥 내려가지고 그냥 직선, 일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따로 이렇게 또 돌아가지고 가는 방법, 길이 루트가 하나 있거든요. 그 루트로 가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가면은 아무튼간에 와, 대박이네요.
됐고, 넘기고요. 엔딩을 넘겨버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뭐지? 그냥 끝나버리네요. 네네네네네네네. 됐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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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요.